나쁜 놈들. 냉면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미각을 잃을 것 같아. 아! 이거 다 잘해. 이건 저거를 해야 돼요. 이건 저거 해야 돼. 이거는 슈칭님 어서오세요.
Research complete.
이거 이거 해야 돼요. 아, 자, 저거 할걸. 아, 저거 나은데. 아, 이거 할걸. 저거 할걸. 돈 나니까. 이거 돈 잘 써야 돼요. 자, 이렇게 쓰고요. 이띵 이띵 이띵. 어, 야, 잠깐만. 헐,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망했다. 야, 망했다. 야, 나의 계산가. 야, 나의 계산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잠깐. 야, 나의 계산가.
Upgrade complete.
잠깐만. 야, 이 아닌데? 야, 잠깐만. 야, 야. 야, 오바야, 잠깐만. 망했다.
Upgrade complete. Complete.
오지마. 잠깐만. 야, 갇혔어, 씨.